일 번 보면은 자, 판매 수량의 내림차 순위를 구하래. rank 이큐 쓰래요. 자, 여러분 간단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해야 될지. 자, 이제 순위를 구하는데, 자, 이 판매 순위 구하래요. 판매 순위. 근데 판매 순위는 판매 수량. 요걸 갖고 순위 구하는 거잖아요. 자, 우리 고주파기, 누페이스 고주파기가 이 전체에서 매진량을 따지는 거죠. 그럼 저희는 이 오 셀을 이 전체에서 비교해서 따져올 거예요. 자, 그러면은 순위 구한 함수 등호하고 R. 그러면 R 넣으면은 rank 점 이큐가 보여요. rank 점 이큐 더블 클릭 해주시고 에프엑스 클릭. 자, 넘버는, 자, 우리 이렇게 생각해 보죠. 여러분들이 생각 똑같이 컴퓨터에 알려주면 돼요. 이 값이 순위 구하려면 이 값을 이 전체랑 비교해야 되죠. 자, 그렇다면 저희는 지금 순위를 구할 값, 넘버는 순위를 구할 값은 이 오 셀인 거예요. 참조 범위 알이에프는 어디냐면은 이 오부터 이 십이까지 참조 범위죠.
음,
자, 이거 우리 첫 번째 거 지금 구에서 끌어내릴 거죠. 그럼 끌어내리면 뭐가 바뀌냐면은 이 밑에 줄은 이 육을 이 육부터 이 십삼으로 바뀌겠죠. 자, 우리는 야는 여기는 이 오를 이 오부터 이 십이까지고 여기로 가면은 야가 끌어내면 자동으로 숫자가 증가돼요. 이 값을 여기를 비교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를 비교하겠죠. 뭔가 좀 이상하죠. 우리는 여기는 고정돼야 되죠. 그래서 키보드에서 변경되지 말으라고 에프 사 키를 한번 눌러주는 거예요. 에프 사 키는 끌어내릴 때 달러가 붙잖아요. 그럼 변경하지 말아라 이런 의미예요. 자, 확인. 그대로 채우기 핸들러 있죠. 끌어내리시면 돼요. 오른쪽 하단에 녹색 점. 그 위에 올라가시면 얇은 플러스 모양 되고 끌어내리시면은 이렇게 순위가 구해지죠. 오더는요, 여러분이 큰 값이 일일 때는 생략하거나 영을 넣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뭐 중간고사, 기말고사, 판매 실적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큰 값이 일이잖아요. 아래 생략해요. 영이나 생략하면 내림차순이에요. 즉 큰 값이 일일 때는 영을 넣고 생략하고요. 작은 값이 일이. 그럼 달리기 있죠. 달리기. 수영.
네,
이런 작은 값이 일이잖아요.
네.
그럴 땐 숫자 일을 넣는 거예요. 이 번 갈게요. 이 번. 재고 수량, 재고 수량이 이백 이상이거나, 이 값이 이백 이상이거나, 자, 판매가가 삼백 이상이면은 이십 퍼센트 할인하고 그 외에는 공백으로 하래. 자, 여러분 또 여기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우선 오월한 함수인데 자, or 함수는요, 단어에 또는 이거나 거나 안 써요. 또는 이거 나오면은 이것은 자, 조건 중 하나라도 만족하면 true, 참을 돌려줘요. 자, 쓴 형식은 or하고 가로 열고 조건 일, 콤마 조건 이 이런 식으로 써 가면 돼요. 자, 요거와 비슷하게 and라는 함수가 있어요. 얘는 이고 이면서가 나오면은 and를 써요. 자, 모든 조건을 만족할 경우 참을 돌려줘야 돼요. 야도 조건 일, 조건 이 이런 식으로 열거 쓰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우리 if는 좀 했었는데 여기다 잠깐 설명 써 보면은 if는 이거죠. 조건을 만족할 경우 참값, 자, 조건을 만족하지 못할 경우 거짓값을 돌려줘요. 쓰는 형식은 if 가로 열고 조건, 콤마, 참값, 콤마, 거짓값 이렇게 써요. 자, 참값이란 것은 조건을 만족할 경우 보여줄 값이에요. 자, 커서를 제이오에 넣고 우리 등호하고 I 넣죠. 우리 보니까 순서가 I부터 나왔잖아요. I 넣고 I 더블 클릭. 그 다음에 함수 넣으면 무조건 에프엑스 하기로 했죠. 에프엑스 클릭. 자, 조건이 뭐냐면은 재고수량 이백 이상이냐 이 조건 하나고, 또는 판매가 삼백 이상이냐 조건 하나죠. 아, 오가 들어가네. 그쵸? OR 가로 열고 닫고. 함수 항상 가로 열고 닫고죠. OR 가로 열고 닫고. 자, 그럼 우리 수식 입력 중에 OR 클릭하면 OR 함수 나오죠.
네.
OR 클릭하죠. 자, 첫 번째 칸에다가 클릭하시고 조건이 재고 수량이 이상이냐 이백 있는 거죠. 에프 셀 찍고 이상이냐 이백. 자, 우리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이상 이하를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은 이게 이상, 초과, 이하, 미만, 아니다, 다르다.
이렇게 했어요. 이 첫 번째 조건 끝났죠?
네.
자, 두 번째 조건은 뭐냐면, 두 번째 조건은 판매가가 삼백 이상이야 이거야.
음,
그럼 logical two에다 클릭하고요. 판매가가 있는 지 오를 찍어야겠죠.
네.
어, 그쵸. 이게 얼마? 이상 삼백.
삼백이십.
자, 그러면 우리는 어디로 간다? 그쵸. 이 퍼센트 가는 거죠. 자, 이 조건으로부터 true나 false가 나올 거예요. 이 조건을 두 개 넣었는데 이 조건으로부터 true나 false 나오고 이 조건을 만족할 때 보여줄 값을 value if true에다 써주면 돼요. 자, 그쵸. 이십 퍼센트 할인이라고 써주죠. 자, value if false에는 그 외에는 공백 넣지요. 큰 따옴표 두 개. 공백 큰 따옴표 두 개 넣으시면 돼요.
공백이 큰 따옴표 두 개.
네. 확인하시고 그대로 끌어내면 되겠어요.
확인.
그 다음에 저희 삼 번 가보죠. 삼 번. 자, 복합기 제품 판매 수량 평균인데 이 평균은 사실상 우리 합계 나누기 개수죠.
음, 네.
합계 나누기 개수 평균은. 그러니까 조건에 맞는 합계 나누기 조건만 개수를 하면 돼요. 그래서 sum if는 아닌 count if죠. 자, 저희는 여기다가 자, 자, 평균은 합계 나누기 개수니까 이렇게 하는데 조건에 맞는 합계 sum if는요. 자, 조건에 맞는 합계를 구해요. 그러면은 sum if하고 가로 열고 조건 포함 범위, 그 다음 조건 합계 구할 범위 이렇게 구해요. 자, 조건에 맞는 개수는 count if예요. 조건에 맞는 셀의 개수. 자, 그러면은 count if하고 가로 열고 조건 포함 범위 콤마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저희는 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등호하고 S, U 넣으면은 sum if가 나와요. sum if 더블 클릭 해주시고 에프엑스 가시면은 우리 함수는 무조건 에프엑스 하기로 했죠.
네.
네. 자, 레인지는 조건이 포함된 범위예요. 조건이 포함된 범위라는 것은 우리가 봤을 때 복합기가 있는 범위예요. 그러면은 우리 여기 제품명에서 여기서 복합기 찾을 수는 없잖아요.
네.
조건 포함된 범위는 마우스로 디 십오부터, 아, 디 오부터 디 십이가 조건이 포함된 범위죠. 자, 그때 criteria 조건인 거예요. 자, 복합기가 있는 셀 디 칠을 찍어도 되고 아니면 복합기라고 직접 쓰셔도 돼요. 자, 우리는 디 칠 셀 찍는 게 훨씬 낫겠죠.
네.
자, sum range 합계 구할 범위 판매 수량 합계죠. 자, 그러니까 합계 구할 범위는 디 오부터 디 십이까지 잡으시면 돼요. 즉, 이 구분이 있는 범위에서 복합기일 때 판매 수량에 이 복합기에 해당하는 합계를 여기다 구하라 이 되는 거죠.
디오가 마지막 디오가 아니라 이오
예, 이 오부터 이 십이까지. 네. 자, 이게 복합기일 때 합계예요. 이제 나누래요.
아, 이제 하셔도 돼요.
네. 네. 나누래. 제일 끝에 커서 놓고 나누기. 제일 끝에 커서 나누기. 우리 합계 나누기 개수가 평균이니까 나누기. 자, COU.
카톡으로 문자 좀 해갖고 와서요.
count if가 보여요. count if 더블 클릭. 가셔서 자, 이제 count if를 작성할 건데 레인지는 조건이 포함된 범위죠. 어디냐면은 디 오부터 디 십이까지. 이 범위에서 criteria 조건인데 조건은 복합기죠. 디 칠을 찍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디 오부터 디 십이 중에서 디 칠에 해당하는 개수가 두 개라고 돌려받아요. 그죠? 확인하시면은 합계 나누기 개수가 되고 평균 나오겠죠. 이번에는 최저 판매가를 한번 구해볼게요. 자, 정의된 이름 판매가 있는데 이용해서 결과값에 만을 붙이래요. 자, 우리 제일 작은 값, 즉 판매가에서 판매가의 제일 작은 값을 가져온 다음에 여기다가 만 원을 붙일 거예요. 그럼 육십팔만 원 나오겠네요. 자, 또 함수 쓰니까 등호, 등호하고 M. M 넣으면 미니멈이고 엠아이엔이 나와요.
네.
MIN 더블 클릭. 자, 그리고 에프엑스 가시면은 자, 범위를 잡으러 나오는데 우리는 판매가가 있는 지 오부터 G, 판매가인 지 오부터 지 십이까지 잡으래요. 그럼 여기서 이름을 미리 판매가를 정의해놨기 때문에 바뀔 거예요. 판매가로. 이렇게 하고 확인.
하면은 육십팔이 나오죠.
네.
그런데 여기서 끝내지 말고 뒤에 만 원을 붙이래요. 근데 우리가 수식에서 만 원을 붙이려면은 문자로 인식하기 때문에 큰 따옴표를 묶어야 돼요. 만 원은. 뒤에 만 원 써야 하는데 그냥 여기다 만 원 쓰잖아요. 야, 인식 못해요. 이게 뒤에 만 원 쓰면은 야가 뭐, 뭐라 때문에 이렇게 인식 못해요. 그래 어떻게 하냐. 이 만 원을 우리가 큰 따옴표 묶게 돼요. 근데 이렇게 하고 하면은 또 엔터 치면 인식할 것 같은데 못해요. 왜? 앞에 함수하고 문자는 바로 연결시킬 수 없어요. 여러 함수와 문자는 무조건 뭐가 필요하냐면은 이 ampersand라고 해서 여러분 수, 그 shift 누르면 숫자 칠 누르잖아요. 그 ampersand가 나와요. 그럼 문자와 함수, 함수와 문자는 무조건 그 사이에다가 ampersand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함수와 문자는 ampersand 넣어주고 만 원은 문자에 큰 따옴표 묶고. 선생님 이거 수식 입력 우리 우리 셀 서식 하면 안 돼요? 하면 안 돼요. 왜? 셀 서식 하란 말이 아니고 우리가 ampersand 넣으라고 했잖아요. 그걸, 그걸 넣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고주파기 제품의 판매 수량 합계로 구하래요. dsum인데, 자, 우리 dsum 함수, 자, 데이터베이스 함수라 그러죠. dsum 함수요. 나는 조건에 맞는 합계를 구해요. 아, 그럼 선생님 sumif하고 똑같지 않아요? 맞아요. 똑같아요. 쓰는 방식만 좀 다르고 똑같아요. 그럼 sumif를 해야 되지 않아요? 왜 야가 dsum을 하래요? 내가 dsum으로 sumif를 알려갖고 내 sumif를 풀잖아요? 틀려요. 왜 dsum 쓰라니 dsum 무조건 써야 돼요. 그래서 dsum은 가로 열고 전체 범위 콤마 합계 구할 필드명 콤마 조건 범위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요거 우리가 채워 넣어야 돼요. 자, 주의할 것은 모든 인수는 필드명을 반드시 포함해야 돼요. 자, 커서를 제이 십삼에 놓고 동화하고 D 안 나오네. S까지 내야겠네요. 디에스. 그 dsum이 보이네요. dsum 더블 클릭 해주시고 에프엑스 가죠. 자, 데이터베이스는 전체 범위인데 마우스로 비사부터 제이 십이까지 잡아줄 거예요. 비사부터 제이 십이. 자, 두 번째 필드는 판매 수량 단위대의 합계로 구할 거죠. 그럼 필드명은 제일 위에 있는 아래 필드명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 사를 찍어주면 돼요. 그다음 criterion 조건인데 조건은 문제를 보니까 구분이 고주파죠. 그래서 고주파만 찍으면 안 되고 구분이 고주파. 제일 위에 필드명이라고 그래요. 포함해서 잡아줘야 돼요.
그래서 비사부터 제이 십이까지 하고, 자, 우리 합계 구할 필드는 이사 셀, 그리고 조건은 디사부터 디오까지 확인하시면 되겠어요. 저희가 필요한 것은 사실상 뭐가 필요하냐면은 고주파가 있는 부분부터 저희가 판매 수량이니까 이렇게 하면 잡아도 돼요. 이렇게 저희가 조건 있는 부분하고 합계 구할 부분만 잡아도 돼요. 근데 어쩔 땐 이렇게 잡고 또 어쩔 땐 이렇게 잡으면 여러분 헷갈릴까봐 그냥 저희가 전체를 다 잡으라는 것 뿐이고, 사실상은 여러분은 필요한 부분만 어떻게 조건 있는 부분하고 결과물 있는 부분만 이렇게 잡아도 돼요. 육 번 가죠. 자, 브이룩업이네요. 브이룩업은 조건에 이, 아니 우리가 그 비교값 구할 값, 비교값 구할 값을 이 조건표 범위의 첫 번째 열에서 비교해서 해당하는 열에 있는 값을 갖고 오는 거죠.
네.
네. 동화하고 V 있죠. 동화 V, 브이룩업 보이네요. 더블 클릭. 자, 에프엑스 가신 다음에, 자, lookup value는 비교값은 우리 에이치 십사 셀 비교할 거예요. 자, table array는 에이치 십사 셀 제일 앞에 있었고 비교돼야 되니까 조건표는 마우스로 비오부터 제이 십이까지 잡아주면 돼요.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B, 제이 십이가 아니라 에이치 십이까지 잡아도 돼요. 마찬가지 에이치 십이까지 잡아도 돼요. 비오부터 그냥 저희는 끝까지 잡을 거예요. 이 범위에서 비교해서 column index number는 내가 가져오고자 하는 열을 알려줘요. 여기 열을 갖고 올지 이거 여기 어디를 갖고 올지 컴퓨터 모르잖아요.
네.
자, 우리는 제품코드 첫 번째, 제품명 두 번째, 구분 세 번째, 판매량 네 번째, 재고수량 다섯 번째, 판매가 여섯 번째, 적합 등록일은 일곱 번째. 그래갖고 일곱 번째 있는 열을 갖고 와라. 이렇게 칠이라 넣어줄 거예요. 자, range lookup 무조건 영. 정확하게 일치해서 갖고 와라 영 넣을 거예요. 확인 하시면 이렇게 가져오겠죠. 가끔 이게 이 날짜가 숫자로 나올 때 있어요. 그럴 때 숫자로 나오면은 여러 위에서 날짜로 바꿔주면 돼요. 네. 자, 칠 번 넘어갈게요. 자, 조건 서식 할 건데 조건 서식 할 때는 항상 저희는 비교될 값인 비오부터 제이 십이까지만 잡으면 돼요. 비사 절대 잡지 마시고요. 비오부터 제이 십이까지. 자, 비오부터 제이 십이까지 블럭 잡고 홈에 보시면은 조건부 서식 있죠. 클릭하시고 새 규칙.
자, 클릭하시면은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 셀 결정 클릭하시고 여기 수식 넣어줄 거예요. 수식 보니까 단위, 판매 단위, 판매 수량 단위 대가 이백이야. 무슨 말이냐면은 이 판매 단위가, 판매량 단위대가 이백이야. 그러니까 여기, 여기, 여기다 색깔 넣어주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항상 똑같아요. 그냥 공식적으로 외우시면 돼요. 비교할 열의 첫 번째 행 찍고 에프 사 키 두 번. 비교할 열은 이 열이고 블럭 잡 첫 번째 행은 이 오 셀이죠. 찍고 에프 사 키 두 번. 이 비교할 열의 첫 번째 행 찍고 에프 사 키 두 번. 그 이유는 이오, 이육, 이칠, 이팔, 이구 비교 내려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열은 고정시키고 숫자 앞에 달러는 없애주는 거죠. 자, 이게 이하 이백. 자, 이 값이 이백 이하일 때 서식 하면 되죠. 서식 가셔갖고 굵게, 그리고 색을 자동 눌러서 파랑 확인, 확인해 주시면 되겠어요.